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크래치 게임 만들기. 오늘 만들어 볼 게임은 카드 게임입니다. 자, 시작을 누르면 달이라고 말을 하는데 달이 가운데 있었죠. 그러면 카드가 섞일 때 이 달 카드를 놓치지 않고 눈으로 쫓아가야 됩니다. 총 10번이 섞이게 되는데, 자, 10번이 끝나고 나서 3개 중에서 어떤 게 달일까 카드를 클릭을 해서 선택을 하면 됩니다. 저는 놓치지 않고 잘 따라왔어요. 여기 가운데 카드가 달, 그러면 정답이라고 말을 하죠. 나머지 두 카드를 열어보면은 다른 카드가 어떤 게 들어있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번에 한번 틀려볼게요. 자, 다시 시작해서 또 달을 찾는 거네요. 요 해달 별 중에 어떤 걸 찾을 거냐 하는 거는 랜덤입니다. 어쩔 때는 달을 찾아라, 어쩔 때는 해를 찾아라, 이렇게 그때그때 바뀌어요. 제가 제대로 쫓아온 게 맞다면 여기 달이 있을 것이고 나머지 둘 중에 카드를 열었을 때 오답! 여기 달이 있는 게 맞았네요. 자, 요 카드 섞기 게임 익숙한 게임이죠. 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만들기 시작! 우선 고양이는 삭제를 하고 공을 하나 꺼내줍니다. 이 공이 진행을 할 거고 카드가 3장이 필요한데 이 카드는 SONOL 카페에서 이미지를 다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이버에 소프트웨어 놀이터를 검색을 하시면 SONOL 네이버 카페가 나오고 여기에서 스크래치 49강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49강 강의에 첨부 파일에서 이미지 4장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거를 저장을 해서 사용을 할게요. 자, 저 4장 중에서 스프라이트 업로드하기를 눌러서 뒷면을 제외하고 해, 달, 별을 꺼내줍니다. 그 다음에 뒷면은 이 스프라이트에서 모양에 들어가서 각각에다가 뒷면을 추가를 해주세요. 마찬가지 모양 업로드하기로 뒷면을 선택해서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카드의 위치와 크기 먼저 잡아줄게요. 차례대로 클릭되었을 때 크기를 50%로 줄이고 모양을 앞면이 보이도록 선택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 해는 좌표가 마이너스 120,0에서 시작을 할 거고 복사를 해서 달에서는 모양을 달 모양으로 바꾸고 좌표가 0,0, 마지막 별에서는 모양을 별 모양으로 바꾸고 120, 0으로 만들어줍니다. 자, 이제 공의 코드를 코딩을 하겠습니다. 남은 카드들의 코드는 공을 다 마무리하고 다시 돌아올게요. 자, 오늘은 변수랑 리스트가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됩니다. 우선은 클릭되었을 때 리스트를 하나 만들어서 위치라고 이름을 지어주고 처음에 이 리스트에 있는 모든 것을 삭제를 하고 해, 달, 별 순서로 값을 추가를 해주겠습니다. 요렇게요. 그 다음에 정답이라고 하는 변수를 만들어서 이 해, 달, 별 세 가지 중에 하나를 랜덤으로 선택을 할 겁니다. 정답을 일단은 세 개의 번호 중에서 1, 2, 3 중에서 난수를 선택하고 그 번호의 위치에 있는 항목을 선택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블럭에 위치 리스트의 몇 번째 항목에 이 몇 번째 자리에 난수가 들어가고 이 블럭이 정답에 들어가게 되면은 클릭을 했을 때 변수 안에 해, 달, 별 세 개 중에 하나가 랜덤하게 들어가게 됩니다. 문제에서 이 세 개의 카드 중에 어떤 카드를 찾아야 되냐 하는 거를 저장해 둘 변수예요. 그 다음에 요 결정된 것을 1초 동안 말을 해줍니다. 정답을 1초 동안 말하기. 그러면 해라고 말하면 해를 찾을 것이고 달이라고 말하면 달이 어디 있는지 보고 달을 찾을 겁니다. 그 다음에 10번 반복하기를 통해서 이 카드를 두 개씩 두 개씩 서로 위치를 바꿔주는 작업을 총 10번을 해줄 겁니다. 자, 이때 필요한 변수가 세 가지가 되는데 저는 이름을 바꾸기 1, 그 다음에 바꾸기 2, 그리고 임시 저장 요렇게 세 개를 만들어주고, 자, 바꾸기 1번과 바꾸기 2번에서는 난수를 1, 2, 3 중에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제가 선택을 했을 때 2와 1이 선택이 되었죠. 이 의미가 2번 위치에 있는 카드와 1번 위치에 있는 카드를 서로 바꾸겠다라는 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난수로 선택을 하면은 가끔 가다가 이렇게 똑같은 숫자가 선택이 돼버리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때는 카드가 체인지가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를 없애주어야 되는데요. 자, 이거를 막아주기 위해서 밑에 코드에 이어서 뭐뭐까지 반복하기를 넣고 1번 바꾸기의 숫자와 2번 바꾸기의 숫자가 똑같다면은 자, 이 똑같은 상황이 나오지 않을 때까지 반복을 할 거라서 여기에 뭐뭐가 아니다가 한번 추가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2번 숫자를 1번과 똑같지 않은 수가 나올 때까지 다시 반복을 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똑같은 숫자가 나오면 다시 2번만 숫자를 정하고 두 개가 달라졌을 때 이 반복하기가 끝나게 될 겁니다. 실행을 하면은 이번에는 제가 몇 번을 실행해도 이 숫자들이 같은 숫자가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선택된 두 개의 숫자의 위치에서 값을 서로 바꾸어주면 됩니다. 현재 1, 2가 선택되었으면은 1번에 있는 해가 2번으로 가고 2번에 있는 달이 1번으로 오는 것이죠. 자, 이렇게 두 개에 있는 값을 서로 바꾸는 과정에서 많은 분들이 실수하시는 게, 자, A라고 하는 변수에 7이 들어있고 B라고 하는 변수에 5가 들어있다. 이거를 두 개를 서로 바꿀 거다라고 하면은 A가 B가 되고 B가 A가 되면 되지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계산을 하게 되면은 두 개가 결국에는 똑같아집니다. 자, 왜냐하면은 현재 A에다가 B에 있는 숫자를 넣겠다라고 해서 이 5를 넣게 되고, 자, B에다가는 A에 있는 숫자를 넣겠다라고 하면 이 A는 이미 원래 있던 7을 잃어버리고 5가 담겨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얘가 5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두 개를 교환을 할 때는 임시 변수가 하나 필요하게 됩니다. 이 임시 변수는 처음에는 어떤 값이 들어가 있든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이 두 개의 값을 바꾸기를 할 때 이 임시 변수에다가 먼저 a 값을 저장을 해줍니다. 여기 괄호를 해서 값을 실제로 제가 적으면서 해볼게요. 그 다음에 a에다가 b의 값을 넣어줍니다. 그러면 b가 현재 5니까 5가 들어갈 것이고, 마지막 b에다가는 원래대로라면 a의 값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 a는 자기가 가지고 있던 값을 잃어버리고 5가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걸 위해서 임시로 a 값을 저장해 두었던 t의 값이 저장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a는 5가 되고 b는 7이 되어서 원래 있던 두 개의 숫자가 반대로 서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자, 이때 이 임시 변수 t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점이기 때문에 그림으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 A에는 7이 들어가 있었고 B에는 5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내가 이걸 두 개를 바꾸기 위해서 임시 변수를 사용하지 않고 A의 값을 B에 넣자라고 하고 B의 값을 A에 넣자 라고 하면 결국에는 두 개가 바뀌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똑같은 값이 돼버린다. 그래서 두 개를 정확하게 바꿔주려면 A의 값을 T에 저장을 해두고 여기에 B의 값을 A로 옮기고 T에 저장해 두었던 값을 B로 옮겨야지 제대로 바뀐다 입니다. 그래서 우리 임시 저장이라고 하는 변수를 만들어 두었는데 얘를 사용을 해서 우선 임시 저장에다가 1번에 있던 위치의 값을 저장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해가 들어갈 거예요. 바꾸기 1의 위치에 있는 리스트의 항목을 저장. 그러면 해가 들어갈 것이고 바꾸기 2번에 있는 이 달을 해가 있는 위치 여기로 저장을 시킬 겁니다. 그러면 달달이 될 거예요. 위치 어디에 있는 항목을 뭐뭐로 바꾸기 위해서 1번에 있는 이 해라고 하는 위치에서 해를 달로 바꿀 건데 이 바꾸기 2번에 저장되어 있는 값으로 바꿀 것이기 때문에 리스트에 바꾸기 2번째 항목으로 저장을 하겠다 해서 실행을 하면은 이렇게 이 해였던 것이 달로 바뀌게 됩니다. 자, 마지막에는 여기 임시 저장을 해둔 해라고 하는 걸 이 달, 두 번째에 있는 달 위치로 얘를 바꿔주면 돼요. 그래서 뭐뭐를 뭐뭐로 바꾸기, 자, 몇 번째 바꾸기 2에 저장돼 있는 숫자 번째를 임시 저장에 있는 값으로 바꾸겠다라고 하면은 실행했을 때 얘가 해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만큼의 코드를 연결을 하면은 랜덤으로 숫자를 두 개를 만들고 그 숫자 두 개에 있는 값을 이 리스트 안에서 서로 변경까지 해주게 됩니다. 지금 달, 해, 별이죠. 한번 실행을 하면 3번과 1번이 선택되었기 때문에 여기에 두 개 위치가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코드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지만 요걸 이해하고 나시면은 뒤에는 크게 어려운 게 없습니다. 이거를 반복하기에 넣고 이렇게 위치를 변경을 해줬으면은 실제로 카드가 이 위치 리스트에 저장되어 있는 값을 보면서 자기 자리로 바꿔야 됩니다. 그 부분은 방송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벤트에서 체인지라고 하는 신호를 보내주고 나중에 각각 받아줄게요. 자, 그 다음에 얘네들이 이동을 하는 시간을 1초 정도 기다려줍니다. 이 작업이 10번이 반복이 될 거예요. 이 카드 섞는 작업이 10번이 끝나고 나면은 정답을 찾을 수 있게끔 카드를 클릭하세요 라고 말을 합니다. 지금은 카드가 앞면을 보고 있지만 나중에 게임이 시작하고 나서 섞일 때에는 카드가 뒷면이 될 것이고 그 중에서 한 장을 내가 선택해서 클릭을 하라는 말인 거죠. 그리고 이 카드들에게도 끝났다 라고 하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끝 신호를 보냅니다. 그 다음에 이 카드에서 사용자가 세 개 중에 하나를 클릭해서 이게 정답인지 아닌지 판단을 하는 부분의 코드가 남아있는데 이 부분은 카드에 코드를 하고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해에서 우선은 이어서 해줘야 되는 작업이 처음에 시작했을 때 1초만 카드 그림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섞기 시작할 때는 뒷면으로 뒤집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클릭했을 때 1초를 기다려준 다음에 모양을 뒷면 모양으로 바꾸어줘야 되고요. 그리고 체인지라고 하는 신호가 오죠. 이 체인지 신호를 받았을 때는 처음에 시작하는 위치는 해, 달, 별입니다. 그런데 이게 체인지 신호를 받으면은 여기 위치가 바뀌어져 있을 거예요. 그래서 바뀐 위치로 알아서 이동만 해주면 됩니다. 0.5초 기다리기, 잠깐 기다려주고 만약에 해라고 하는 값이 리스트의 위치상 중에서 첫 번째에 있는가, 첫 번째가 해인가, 아니면은 두 번째에 들어가 있는가, 또는 세 번째에 들어가 있는가, 이렇게 검사를 해서 첫 번째에 들어가 있다면 제일 앞으로 와야 되기 때문에 몇 초 동안 어디 어디로 이동하기 위해서 시간은 0.5초를 해주고 X좌표를 제일 앞쪽 마이너스 120으로 만들어줍니다. 만약에 두 번째라면 여기 중간에 있었다면 카드의 위치도 이 가운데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X좌표 0. 마지막에 복사해서 3번일 때는 X좌표 120으로 이동하기를 넣어주면은 바뀐 위치에 따라서 카드가 착착 이동을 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다 이동을 한 다음에 끝이라고 하는 신호를 받으면 이 카드를 클릭을 하면서 정답을 선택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가장 쉽게 코드를 만들면 사실 이 스프라이트를 클릭했을 때를 사용을 해서 클릭을 하는 걸 만드는 게 쉬운데, 자, 이렇게 사용을 하면은 내가 게임이 진행 중일 때, 이 카드가 마구 섞이고 있을 때 클릭을 하면은 카드가 뒤집어져 버려요. 그래서 오늘은 얘를 사용을 하지 않고 제어에서 뭐뭐까지 기다리기를 사용을 한 다음에 두 가지 조건을 그리고로 묶어서, 자, 하나는 마우스를 클릭을 했는지 검사, 두 번째는 이 마우스 포인터에 닿았는지 검사를 할 겁니다.
이거 두 개가 합쳐지면은 사실 나를 클릭을 했는가 라고 하는 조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랑 똑같기는 하지만 요거는 언제든지 클릭을 할 수 있고 요렇게 만들었을 때는 끝 신호를 받고 난 다음에만 코드가 적용이 된다는 게 조금 다릅니다. 자, 그래서 클릭을 하면은 지금 뒷면으로 가려져 있는 거를 다시 앞면의 카드로 바꾸고 변수를 하나 만들어서 답이라고 하는 변수를 만들게요. 여기에다가 내가 해 카드를 클릭을 했을 때는 해를 저장을 하고 뒤에서 달을 클릭하면 달, 별을 클릭하면 별을 저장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나중에 요 정답이랑 내가 답에 넣은 두 개가 같으면은 맞춘 거고 틀리면은 오답이라고 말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코드가 완성이 된 것을 복사를 해서 달과 별에도 넣어줘야 되는데 앞에 요만큼은 코드가 만들어져 있으니까 요 부분만 복사해서 조금씩 연결을 해주고 그 다음에 남은 이 체인지 신호 받았을 때, 끝 신호 받았을 때는 통째로 복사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달에서는 위치에 뭐 어디 있는 항목이 해라면이 아니라 전부 다 달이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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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바꿔야 되고 마지막에 끝 신호를 받았을 때도 모양을 달로 바꾸기, 답을 달로 정하기 라고 해주셔야 되죠. 자, 별도 마찬가지. 여기를 별, 별, 별로 바꾸고 모양도 별, 답도 별 이렇게 정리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다시 공으로 돌아와서 이제 마무리만 하면 돼요. 자, 끝 신호를 보내고 나서 세 개 중에 하나를 클릭을 하겠죠. 이때 사람들이 선택을 하기 전에는 이 답이라고 하는 걸 비워놓은 다음에 클릭을 하면은 여기에 해, 달, 별 중에서 글자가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뭐뭐까지 기다리기를 사용을 해서 이 답에 들어있는 값이 비어있는 게 아니라면 이렇게 검사를 합니다. 지금은 비어있을 때 검사를 하면은 false가 나옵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에다가 달이라고 하나를 넣고 검사를 하면 true가 되면서 정답을 넣었을 때 요 밑에 코드로 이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때 만약 뭐뭐라면 아니면을 통해서 두 개가 똑같은가 비교를 해주면 됩니다. 답과 정답이 같으면은 내가 정답을 맞춘 것이기 때문에 말하기에서 정답 해주면 되고 아닐 때는 아이고 켜졌네요. <laughs> 오답이라고 말을 해주면 됩니다. 자, 좀 길고 복잡한 코드였는데 어쨌든 잘 완성이 되었습니다. 변수를 지우지 않고 조금 보이게 해놓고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실행을 하면은 별을 찾아라고 했죠? 그럼 이제 카드가 섞이면서 별이 어디에 있는지를 눈으로 놓치지 않고 따라가 줍니다. 저기 임시 저장에서는 계속 이 위치를 서로서로 바꾸고 있습니다. 마지막 코드에서 여기 답을 뭐뭐로 정하기를 빈칸으로 만들었어야 되는데 얘를 수정을 안 해서 문제가 끝나자마자 오답 처리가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달을 찾아라. 이동을 계속합니다. 그리고 지금 정답에는 처음에 달을 찾아라니까 달이 들어가 있고 이 답에는 나중에 빈칸이 들어갈 거예요. 자, 빈칸이 되었죠. 이 중에서 달이 어디에 있는지 클릭을 하는데 사실 리스트를 켜놓으면 여기 정답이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1번 클릭을 하면은 여기 답에도 달이 저장이 되면서 두 개가 똑같다. 그래서 정답 이렇게 되는 것이죠. 마지막까지 다 테스트가 잘 완료가 되면은 모든 변수와 리스트는 안 보이게 화면에서 없애주기만 하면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굉장히 어려운 코드를 같이 만들어 봤는데 우리가 했던 것 중에서 여기 숫자를 중복이 되지 않게끔 두 개를 뽑는 코드라든지 또는 두 개의 숫자를 서로 바꾸는 코드, 자, 요런 것들은 스크래치 코딩뿐만 아니라 나중에 텍스트 코딩에 가서도 정말 많이 쓰이는 기법들이에요. 그래서 스크래치를 통해서 한번 연습을 해두시면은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고 우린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